Jae Hyun Bae,
플레이어에게 어떤 새로운 경험을 줄 것인지, 기존의 게임들이 이제 간과하고 있던 부분 또는 못하고 있던 부분들, 이 게임의 테마는 무협이니까 무림의 고수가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경공을 통해서 자유롭고 호쾌하게,
Hyung Tae Kim,
굉장히 집중했던 부분이 바로 이 게임의 비주얼적인 완성도, 영상의 매력적인 부분인데요. 가장 중점적인 부분은 바로 캐릭터죠. 내 아바타, 내 분신으로서 가치, 그리고 매력이 극단을 이룰 수 있게.
기존 MMORPG에서 사실은 금기시되고 또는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암묵적으로 정해진 것들이 있습니다. 타겟의 위치를 강제적으로 이제 이동시킨다든지, 내가 상대방을 뭐 잡는다든지 던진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죠. 10m, 20m 점프 뭐 그런 것들, 콤보 그런 것들을 이제 MMORPG에서 구현하는 게 이 게임의 목표고요. 우리가 굉장히 이제 캐릭터나 그림에 대해서 이제 뭐 능력이 잘 알려지신 분인데, 사실은 3D 캐릭터의 모델링이나 텍스처 또는 다른 3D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사실 굉장히 잘 아시는 분입니다. 처음에 나온 모델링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AD가 직접 다 모델링하고 텍스처를 그린 거고요. 개발팀은 이제 작년에 만든 거에 대해서 이제 공개를 했고 좋은 반응을 얻기는 했는데, 사실은 개발팀, 특히 저부터가 이제 사실 전혀 만족이 안 되고요. 원래 하려고 했던 게 일부만 구현이 된 거고요. 아직도 지금 가야 할 길을 이제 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작년에 경공을 공개했을 때는 사실 지금처럼 큰 시스템이 아니었어요. 그냥 이렇게 포인트와 포인트 사이를 이렇게 연결해주는 시스템을 만들자, 멋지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공개도 되나요? <laughs>
뭐 어때? 그래서 했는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 여러 많은 분들이 그걸 보시고 이제 여러 이제 뭐 리플 의견을 달았는데, 읽어보니까 아, 그렇게 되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일을 불려서,
네. 마치 이제 굉장히 이벤트 같은 하나의 그런 보상과도 같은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이제는 거의 하나의 게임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게임을 들여다보면은 하나하나의 시스템 규모가 거의 한 게임의 시스템 규모와도 유사할 만큼 굉장히 거대한 시스템이 되고 있어가지고 프로그램 팀도 죽고 기획팀도 죽고 그래픽팀도 죽고.
무협 MMORPG가 되면 플레이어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당연히 무림 고수죠. 그러니까 그러면 플레이어가 무림의 세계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책이나 영화에서 보던 무협 고수의 역할을 이제 하게 되면 이러한 걸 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게 제 목표입니다.
기존 MMORPG는 굉장히 서가지고 단조로운 액션 그리고 피드백 없는 액션들 그런 것들이 이어지게 돼 있죠. 저희 게임들은 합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내가 액션을 넣었을 때 어떤 리액션이 나오느냐 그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했고, 단지 필드에서 정해진 액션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액션을 했을 때 어떤 피드백이 있고 그 피드백에 따라서 내가 중간에 다른 어떤 액션을 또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분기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액션들을 굉장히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픽 퀄리티는 사양과 이게 양날의 검인데요. 이제 AD나 그래픽팀이나 프로그래밍팀에 요구하는 게 최고의 퀄리티를 내면서 그 대신 스펙은 낮춰주세요라는 이제 굉장히 상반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 회사 내 이제 제 PC 자체가 지금 한 3, 4년 전에 산 건데 전혀 업그레이드 안 하고 있고요. 개발팀은 압박용이죠. 납득할 만한, 굉장히 예상보다 굉장히 낮은 스펙에서 굉장히 잘 돌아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기존의 무협 게임들을 봤을 때는 외형적으로 굉장히 고전적이고 무협의 정통성을 표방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게임 플레이에서는 그 무협 시스템과는 전혀 동떨어진 기존의 그냥 서양 MMORPG 판타지의 설정을 그대로 따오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저희 게임은 유저의 경험과 성장, 그리고 게임을 하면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어떤 상황을 겪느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무협에 가까운 형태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게임은 네 가지 종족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 종족이 각각의 종족별 특성을 가진 스킬들을 이용해서 플레이를 다채롭게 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유저가 플레이를 하면서 자기 자신의 분신이고 아바타로서 굉장히 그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그런 포지션에 여러 가지 스타일들을 꾸밀 수 있게 종족 분포를 빈틈없이 구성을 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런 걸 만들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못하던 걸 이렇게. 예. 그래서 만들게 되었죠.
그 못하는 걸 한다는 게, 전무님이 이제 못하는 걸 하고 싶었다고 말씀을 하시지만 사실 다른 사람이 못하던 걸 해야 되니까.
못하는 이유가 있죠.
예, 그 말이 정답인 것 같은 게, 안 하는 건 이유가 있더라고요.
왜 안 하는지.
예, 사람들이 안 만들고 표현하지 않는 건 이유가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이제 뭐 모션 캡처하면 쉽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무협 무림 고수의 모션을 캡처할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희 애니메이터들이 정말 이렇게 여러 사람의 도움을 빌어서 테스트 해보고 직접 손으로 만들어내고 해서 많은 모션들을 만들어냈죠.
그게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없는 거니까요. 예.
정답이 없는.
본 적이 없는 건데 멋지게 만드는 게, 그리고 기술적 난이도 높은데, 예, 굉장히 힘든 거고.
그 여러 사람이 동시에 접속해서 플레이를 네트워크 상에서 하고, 뭐 서버와의 동기화 문제도 있고, 그리고 한 화면에서 사람들이 싸울 때 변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격투 게임처럼 두 사람이 싸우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변수가 많기 때문에 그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고, 그런데 우리는 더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좀 맞춰서 하는 게 지금
그래서 질러보고 이제 기획에서 이제 밸런스를 맞추고 있는데 사실 뭐 기획팀을 믿고 있습니다. <laughs>
기획팀은 애니메이션 팀을 믿고 있을 것 같아요.
서로 믿는 아주 훈훈한 풍경인 것 같은데 이 짜릿한 불안감이 엄습하네요.
옛날 했던 걸 보면은 되게 평범해 보여요.
예, 그렇죠.
지금 어디까지 갈까 지금 매우 두렵고 <laughs> 기대도 되고.
그렇죠. 처음 만들 때는 마운트가 이제 라는 시스템을 넣어보자 우와 하고 넣었는데, 사실은 이번 뭐 이제 영상을 꼭 보시겠지만 보시면 사실 작년에 이렇게 cool feature였던 요소가 사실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보기에는 가장 이렇게 수수한, 시시하지는 않고요. 수수하게 보이는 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점점 이게 저희 스스로도 이렇게 눈높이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걱정이 되는 거는 정말 이 게임 제작이 끝날까, 우리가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laughs> 만들어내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는데,
예, 그러게요. 예. 만약에 아이온이 잘 안 됐으면 빨리 내라고 이렇게 여러 압박이 있었을 것 같은데 아이온도 너무 잘 돼서,
맞아요. 아이온 힘냈으면 좋겠어. 아니, 아니지.
예, 아이온 너무 잘 되고 있어서
<laughs> 아이온이 힘을 내서 잘 되니까 우리가 더 오래 만들 수가 있어가지고 그게 참 기쁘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laughs>
기쁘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죠. 예.
Blade&Soul.
참 재밌고 그다음 훌륭하고 멋지고 크고 뭐 그런 걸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요. 열심히 정말 이렇게 할 수 있는 모든 에너지를 다 이렇게 꺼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 즐겁게 보시고 그리고 많은 의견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악플은 좀 자제 좀 해주십시오.
<laughs>